주시기 바랍니다.
여인형 사령관 앞으로 나오시죠. 그 충암파라고 통칭되는 이상민 행안부 장관이 방첩사를 방문했다. 또 충암파라고 이야기되는 김용현 현 장관이 경호처장 시절에 새 사령관을 불러서 비밀 모임을 했다. 이 두 가지를 놓고 이것의 모임이 목적이나 대상이나 성격에 있어서 적법 타당하냐 하는 이슈가 하나 있고, 두 번째로는 이것이 적절하게 군기에 따라 보고되었는가라는 두 가지 이슈가 있습니다. 그건 아실 거라고 보고, 방첩사령관은 이 두 가지에 다 해당하는 지금 연루되어 있는데 이 두 케이스 다 서면 보고는 안 하신 걸로 되어 있잖아요. 그죠?
네, 서면 보고는 안 했습니다.
그래요. 구두 보고는 하신 걸로 되어 있고, 그렇죠?
네, 네.
신원식 장관은 속기록에 의하면 보고받은 바가 없다고 했고, 김용현 장관은 이 문제에 대해서 파악을 하기 위해서 국회에서 우리 방첩사령관의 차량 운행일지를 요청하니까 친절하게 그걸 공개하지 말라고 장관이 지시까지 해주셨어요. 제가 이걸 보면서 방첩사령관이 장관이 뭔가를 도와주려고 하는 그러한 입지에 있을 때 군기 위반의 위법을 하면 참 편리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국회에 기록이 남아있는 속기록이 있어도 부인하면 되고 증거를 요구하면은 장관이 거부해주면 되기 때문에, 방첩사는 일반적으로 예하 우리 방첩사령관은 방첩사 내에서의 일반적인 업무 처리가 구두보고가 일반입니까? 아니면 서면 보고도 합니까? 하기는 합니까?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아니, 답만 하세요.
네. 구두 보고 서면 보고 다 섞여 있습니다.
구두보고가 일반 둘 다 있겠죠? 당연히 둘 다 있겠죠.
네.
제가 이전에 신원식 장관 그리고 김용현 장관, 여인형 사령관 세 분으로부터 공교롭게도 첫 질의를 할 때 화를 내거나 그 다음에 부인을 하고 또 사과를 하는 공통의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도 보면서 사실은 여인형 사령관이 답을 안 하거나 화를 내거나 또는 사과를 할 거라고 봤는데 역시 같은 것을 했어요. 그래서 그냥 지적을 몇 가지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서면 보고를 하는 이유는 보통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 또는 거기에 관련돼 있는 사람들이 나중에 말을 바꾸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일반 논이 그렇지 않겠어요?
그것은 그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습니다.
저런 건 뭔데요? 됐어요? 답하지 마세요. 그 성의 없는 답변으로 들려서 내가 굳이 들을 필요 없어요.
아닙니다. 네. 그럼 기회를 주시면 답하겠습니다.
이상민 장관 됐어요.
네.
됐고, 서면 보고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물었기 때문에, 자, 이상민 장관의 방첩사 방문에 대해서는 첫째, 서면 보고를 했지 않았기 때문에 기록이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국회 속기록에 전 신원식 장관이 보고받은 바 없다고 두 번이나 이야기했고 굳이 방첩사령관이 최대 기대려고 하고 있는 근거는 확인해 보겠다는 워딩 하나인데 그것은 보고했다라는 말을 입증하는 자료로 쓰일 수는 없습니다. 세 번째로는 방첩사령관의 주장이 입증되려면 방첩사령관이 신뢰하는 기억력과 체력을 가지고 있다고 한 신원식 장관의 기억력에 명백한 문제가 있었다는 것이 전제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우리가 요구했던 은행일지를 김용현 장관이 이것은 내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자, 내가 묻습니다. 이러한 상황일 때 이러한 질문의 대상이 여인형 사령관이 아니라 그 누구라고 하고 질문하는 국회의원이 제가 아닌 그 누구라고 할 때 이런 정도일 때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합리적 의심을 하는 것이 전혀 가능하지 않다고 생각하십니까?
답해도 되겠습니까?
아니 그냥 가능하다 아니다. 가능하다 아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어떻게 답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국회의원이 이런 정도 질문하는 것이 가능하다 아니다.
네, 어떻게 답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 경호처장 비밀 모임에 대해서 이 또한 서면 보고를 안 했잖아요. 이게 노출될지 몰랐죠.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아, 노출될지 알았어요. 근데 뭐 이렇게 비공개를 했어요? 노출될지 알았어요. 이거 천하에 다 알리고 했나요?
노출이 문제가 아니라 이것이 이런 논란거리가 될지 자체를 저는 몰랐습니다.
근데 그 중간에 왜 갈아탔죠?
뭘 갈아탑니까?
아, 갈아탄 학교는 기억이 안 나세요?
예?
어디서 학교 갈아탄 거는 기억이 안 나세요?
아니, 뭘 갈아타다는 말씀이시죠?
그 학교 이름은 기억이 안 나나요? 흔한 질문이잖아요. 제가 이유와 배경을 물은 것이 아니라 이 사안에 대해서 새로 부임한 전임 신원식 장관이 아닌 새로 부임한 김용현 장관으로부터 이 사안에 대해 귀사령관의 거취에 대해서 본인이 말씀하시기를 모욕감을 느낄 정도로 전국적으로 기사화가 된 사안에 대해서 국회에서 이렇게 물었는데 야, 이거 어떻게 된 거냐? 보고했냐 안 했냐? 친하니까 그렇게 묻거나 또는 구두 서면으로 이 사안에 대해서 명백하게 시말서를 제출하시오라는 구두질의 둘 중에 어떠한 방식으로든 문의나 조사나 이런 것을 받은 바가 있냐고 내가 물었습니다. 이게 그렇게 답하기 어려워요, 방첩사령관?
의원님,
단답해보세요. 단답.
단답이요?
조사를 받은 적이 있는가?
없습니다.
문의를 받은 적이 없죠?
없습니다.
됐어요. 그 다음 다시 제가 3라운드에 다시 질문하겠습니다.